이십칠 탄 전학생. 자, 얘들아, 오늘 전학생이 왔다고 해요. 소개, 자, 한번 와볼까? 오. 이름 뭘까? 이름은? 이, 이름, 이름은 김코코난입니다. 에? 이름이 왜 네 글자야? <clears throat> 무슨 엄마가 코난 같다고 하셨고, 그냥 김으로 지어주셔서. 아, 그래? 그럼 옆에 앉아. 네. 누구 옆에요? 예. 어. <clears throat> 자, 다음. 누구야?
치치 눈을 왜 못 떠, 치치야. 어, 치치.
응? 한국말 아직 잘 못 알아듣는데 알아요. 어이, 깜짝아. 자, 그러면 소, 소개 한번 해볼까? 어. 야, 잠깐만. 쟤 어디서 말, 잠깐만. 아우. 어우, 내 친구, my friends. 오, my friends.
치치.
엥? 쟤 누군데?
치치.
아. 내가 저번, 내가 저번에 엄마 아빠랑, 엄마 아빠랑 사촌형이랑 사촌 동생이랑 같이 이렇게 미국 여행 갔는데, 그 미국 여행 가다가 어떤, 그 미국 여행 갔는데 거기서 어떤 한, 한 놀이터가 있길래 거기서 놀았거든?
치치. 치치. 치치.
그 미국 놀이터에서. 근데 거기서 어떤 한 친구가 있길래 그 친구가 나랑 대화 너무 잘해가지고 친구도 지냈어. 오, 베이프까지 하다오. 그 내가 좋아하는 로블록스 게임도 같이 좋아해. 뭐 좋아하는데? 너. 로블록스. 오야, 그, 어? 나도인데? 그러면, 야, 그러면, 부, 부험해? 어, 당연히 하지. 와, 사실 이 반에 있는 애들 전부 다 함. 이름 알려줄게. 이, 이름은, 이름 제이스, 이름 제이스타발이야. 예? 이름 겁나 기네. 어우, 미국에서 태어난 애니? Yes, sir. Yes, sir. 칠수한 마디카솔. 일단, 이따다. 네, 네. 그 다음에 소개해볼까?
치치. 치치.
Hello. 예? 자, 일단 수업 시작해보자. 자, 책표. 아, 맞다. 오늘 책 안 피는 날이지? 오늘 책 피는 날이, 오늘 책 피는 수업이 없으니까, 일단 그냥 해보겠, 해보자. 네. <clears throat> 갑자기 쉬는, 시- 자, 이렇게 해서, 에, 어, 아닌데? 얘들아, 쉬는 시간이야. 전학생 올 때 특.
무조건도.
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웅 아, 좀 비켜! 비켜봐. 그, 근데 그 가면 왜 쓰고 있는 거지? 음. 아, 얘들아, 참고로 이게 가면 쓰는 이유가 있어? 그게 뭔데? 그게 뭔데? 아, 아무리 그래도 유튜, 유튜브를 위해서 그걸 쓴 것 같군. 유튜브를 위해서 못 쓴 건데 그냥, 그냥 쓴 거 아니야? 바로 이천이십오 년 뭐야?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얼궁한다는 소식이 있지. 와우. 진짜 얼궁할 거야? 야, 지금 얼, 야, 지금 얼궁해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? 보시면 안 돼. 에? 왜 보면 안 되지?